상대방의 말 한마디에 우리는 웃기도 하고 울기도 하고 화를 내기도 합니다. 이렇듯 우리가 사용하는 말은 사람의 감정과 행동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그러므로 말을 잘하는 것은 사회생활에서 아주 중요한 덕목으로 여겨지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연인 사이는 물론 사회생활이나 인간관계에서도 매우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심리기술, 말 한마디로 상대방을 내가 원하는 대로 행동하게 만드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옷이나 신발을 살 때 디자인도 퀄리티도 비슷한 제품이라 하더라도 그 제품이 어느 브랜드인지 어떤 라벨을 붙이고 있는지에 따라서 가격이 다른 경우를 많이 보셨을 겁니다. 그 라벨이 어느 브랜드냐에 따라 설령 더 비싸다고 해도 그 가격의 물건을 사게 되죠. 명품 브랜드의 라벨 하나가 그 제품을 더 고급지고 더 좋은 제품으로 느껴지게 만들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라벨이 없었다면 우리는 더 비싼 돈을 주고 그 물건을 사지는 않았겠죠. 이러한 현상을 이용한 심리 테크닉이 있습니다. 상대방에게 원하는 것이 있을 때 그 특성을 상대방에게 라벨을 붙이듯이 부여한다고 해서 라벨 효과 또는 레테르 효과라고 부르는 방법입니다. 이 방법은 연애 관계에서는 물론 사회생활 그리고 나아가 자녀 교육에까지 응용이 가능한 아주 유용한 기법입니다. 사용 방법 또한 아주 간단합니다. 내가 원하는 상대방의 특성을 말로 부여해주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남자친구나 여자친구, 나의 배우자가 술을 너무 좋아하는 사람일 경우에 술 좀 그만 마셔, 지겹지도 않냐? 라고 말하기보다는 당신은 참 스스로 술을 자제하는 능력이 좋은 것 같아요. 술을 마셔도 흐트러지지 않는 모습이 참 좋아요 라고 말해보세요. 사람은 누구나 상대방에게 인정받기를 원합니다. 그러므로 누군가가 자신에게 어떤 행동이나 특성에 대해 당신은 이럴 것이다 라고 기대를 하게 된다면 실제로 그렇게 행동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넌 참 유쾌하고 밝은 성격인 것 같아 라고 라벨링을 한다면 그 사람은 진짜로 유쾌한 사람이 될 가능성이 높아지는 것이고, 반대로 난 세상 모든 걸 부정적으로 보는 것 같아 라고 라벨링을 한다면 실제로 부정적인 사람이 된다는 것이죠. 이러한 라벨링 효과는 행동뿐만이 아니라 감정이나 관계에서도 응용할 수 있습니다. 내가 관심이 있거나 호감 있는 상대가 연하라면 이렇게 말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는 연상보다는 연하가 대하기도 편하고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요즘엔 어리다고 해도 감정 표현에 소극적이지 않고 적극적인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당신은 나이에 상관없이 모든 사람들하고 평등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 같아서 보기가 좋아요. 간단하고 일상적인 말처럼 보이셨나요? 사실은 방금 한 말이 전부 라벨링에 해당한다는 말입니다. 연하가 편하고 매력적으로 느껴져요. 이 말에는 상대방이 편하고 매력적인 사람이라고 생각하게 만드는 라벨링이 적극적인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라는 말 속에는 당신은 적극적인 사람이에요 라는 라벨링이, 그리고 평등한 관계를 유지하는 것 같다 라는 말 속에는 나와 당신의 관계는 평등하다고 생각하게 만드는 라벨링 기법이 사용된 것이죠. 윈스턴 처칠은 이런 라벨 효과를 적극적으로 활용했다고 합니다. 실제로 상대방이 무언가 장점을 지니게 하고 싶다면 그 장점을 등에 업도록 한다. 그러므로 여러분도 상대방에게 원하는 것이 있다면 이 라벨 효과를 잘 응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엔노블의 박혜영 매니저였습니다. 감사합니다.